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네, 느지막한 나이에, 그리 늦은 나이는 아니죠. 보니까 70대 할머니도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던데, 저는 이제 42이니까 뭐 중간쯤 이 브이로그를 제가 한번 찍어봤는데 상당히 힘들더군요. 예, 정말 유튜브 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. 너무 민망스럽고, 그리고 편집하는 과정도 정말 이 초보자가 하기에는 손목이 부러질 것 같고 머리가 터질 것 같은 그런 고통이 따르는 작업인 것 같습니다. 저번 영상 보니까 제가 좀 약간 준비도 못했고, 예, 뭐 앞으로도 준비 잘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냥 되는 대로 저희 Spain, 이 바르셀로나 뿐만 아니고 마드리드 등등 그런 그 다양한 지역의 그런 일상들과 정보들 영상을 통해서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주제는 저희가 그 3일 전에 제가 다녀왔습니다. 이름하여 드라이에이징. 예, 드라이에이징. 뭐 어떤 원리인지 잘 몰라요. 근데 들어보니까 그 소고기 등심 부위, 약간 지방기 있는 부위를 이 건조 숙성시켜가지고 그 고기의 그 육즙이 빠지면서 고기 향이 확 올라오는 그런 잘 모르겠어요. 하여튼 되게 맛이 독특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와이프랑 저희 아들과 그리고 제 사촌 동생 빨간바지투어 메리하우스 오핀 노주임과 함께 4명이서 가서 애 포함해서 어른 3명이죠. 밥을 먹고 왔습니다. 영수증 보고 깜놀했습니다. 정말 고기값이 제가 지금 42인데 평생 먹은 소고기 중에서 가장 비싼 소고기, 드라이에이징 소고기였습니다. 제일 비쌌던 게 150g이었고, 150g인데 100g 고기가 60일인가 숙성시킨 고기였는데 그게 비용이 거진 70유로. 70유로. 한화 한 10만원 가까이. 예, 고기 150g에 1kg짜리 등심 숙성 30일점 숙성시킨 고기가 대략 한 70 몇 유로 했었어요. 이게. 그러니까 1kg짜리 등심 티본 스테이크와 150g 안심, 그러니까 센터컷이죠. 안심 안에 쪽에 그 고기가 값이 똑같아요. 토탈 비용은 예, 비밀입니다. 제 카드만 알고 있죠. 어디에 있냐면은 그 그라시아 거리라고 바르셀로나의 쇼핑거리 있죠. 명품 거리. 그 가운데 있는 까사바띠오 건너편에 버버리 매장이 있고, 버버리 매장 바로 뒤편에 있습니다. 이름은 LOMO ALTO. 그 주소는 제가 그 정보란에 적어두겠습니다. LOMO ALTO. 식당이 두 군데가 있어요. 2층은 LOMO ALTO, 아래층은 로모 바호. Lomo는 이제 Spain 말로 이제 등심 부분인데, alto는 위에, bajo는 아래. 그래서 레스토랑이 2층인데 위에는 약간 좀 비싼 그런 스테이크집, 아래층은 조금 캐주얼한 그런 샌드위치 아니면 햄버거 파는 그런 집이 2층에 있습니다. LOMO ALTO, 로모 바호.
바르셀로나에도 맛있는 스테이크 집이 많이 있죠. 저희 빨간 바지에서 추천해드린 집이 한 세 집 있었죠. 부에노스 아이레스 그릴, 그리고 파타고니아, 그리고 숫자 9 레이나스, 왕비죠. 예, 그래서 부에노스 아이레스 그릴, 파타고니아, 9 레이나스, 그 세 집이 공통점이 뭐냐면은 다 소고기가 아르헨티나 소고기를 가져온다라는 거. 전 세계에서 가장 또 유명한 소고기가 또 아르헨티나 소고기니까 그 소고기를 쓰는 스테이크 집이고, 거기는 그냥 생고기인 거죠. 예, 생고기. 그런데 저희가 요번에 소개시켜드린 집은 드라이에이징, 예, 드라이에이징 집이라는 거, 그 차이가 있다라는 거. 가격대는 드라이에이징 고기가 훨씬 비싸요. 훨씬. 먹고 온 소감으로는 그냥 일반 말씀드린 그 세 집 가셔가지고 안심 스테이크 넉넉하게 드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 특별한 날, 허니문이라든지 좀 약간 기념하고 싶은 날 가보신다면은 상당히 좋은 곳이에요. 네, 물론 그 뒷감당은 장담 못합니다. 카드, 예, 그렇습니다. 일단 영상 한번 보시죠.
주문하실 때 보통 그 1kg, 티본 스테이크 1kg가 2명 정도 먹을 수 있다 하더라고요. 근데 고기를 잘 못 드시는 분들은 3명도 가능하세요. 그리고 특이한 게 같이 나온 그 숙성된 지방이 상당히 부드러워요. 커트. 자, 일단 식당 들어가셔가지고 주문하실 때 제가 겪은 그런 경험담을 말씀드리면은 일단 웨이터가 상당히 전문적이고 친절합니다. 그래서 고기를 큰 그 판에다가 딱 들고 와서 숙성된 세 가지 숙성이죠. 제가 제목 까먹었는데 기본 숙성하고 중간 숙성 그리고 제일 오래된 숙성, 제일 비싼 거죠. 그 세 개 고기를 들고 나와가지고 설명을 해줄 거예요. 어디 소고기고 어디 거고 어디 거다. 제일 비싼 소고기는 참고로 갈리시아 지방 옥스 소, 수소죠. 그 소고기를 한 60일인가 70일인가 숙성시킨 고기였어요. 주문하실 때 메뉴판에 티본 스테이크 3가지 1kg입니다. 그리고 센터 컷 3가지 100g씩 값이 영상에 올라와 있는데 티본 스테이크 제일 싼 거 1kg가 보통 두 분 드시는데 한 60몇 유로 했어요. 그리고 중간 숙성이 70몇 유로, 그리고 세 번째 제일 비싼 게 90몇 유로 가지고 되게 비쌌어요. 그리고 센터 컷 안쪽 들어와서 약간 좀 안심 부분인 것 같아요. 안심은 아니고 안심 안쪽인 것 같아요. 좀 중간 부분. 그거는 상당히 비쌉니다. 네. 100g에 60, 70, 80 그 정도 해요, 이게. 그래서 150g, 200g 시키게 되면은 네, 한 거진 돈이 생각해 보세요. 그리고 100g 시키게 되면은 정말 조금 나옵니다. 150 시켜야지 요 정도 한 1인분 좀 안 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 시키게 되면은 이제 그 감자튀김과 샐러드가 같이 따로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샐러드를 따로 시켜도 되고 안 시켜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디저트를 시키게 되면은 저 영상에 나오는데 이제 그 큰 트레이, 예, 그 트레이에다가 커트. 디저트를 시키게 되면은 큰 그 뭐죠? 그 트롤리라고 그러나? 쟁반 같은 그 테이블 달리는 거, 바퀴 달린 거. 거기에다가 이제 각종 마카롱, 그 바바, 제가 먹은 건 바바예요. 술 들어간 빵. 그리고 각종 그 디저트를 끌고 와서 덜어줍니다. 덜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커피는 추가 주문하셔야 돼요. 너무 달아가지고. 그리고 서비스로 그 파슬리 갈은 거랑 진과 토닉에다 크림을 탄 걸 섞어줄 거예요. 싹 이렇게. 그걸 드셔야지, 영상에 있는데 그걸 드셔야지 조금 더 소화가 더 편하게, 그건 서비스로 나옵니다.
오, 앞에 병.
그렇게 다 드시고 결제하시면은 상당히 인상적이니까 여러분들 <laughs> 한번 가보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. 두 번 가기는 힘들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이죠. 자, 제 두 번째 브이로그 만들어봤, 카메라가 흔들렸네 제가. 예. 제 두 번째 브이로그 만들어봤는데 부족하지만 제가 앞으로 꾸준히 꾸준히 계속 이 바르셀로나 그리고 또 나아가서 Spain, 마드리드 등등등 각종 그런 여행지에 대한 정보들과 그런 제 견해라든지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알려드리면서 또 댓글로 질문 주시면 제가 또 답변 드릴게요. 예, 또 Spain 살고 있으니까 Spain 전문가 아닙니까? 예. 보신 분들은 저희 좋아요, 구독 신청해 주시고, 그 영상 제 채널이 지금 원래는 제가 옛날에 서울에서 잘 나가던 댄스 강사할 때 채널이에요 이게. 그 이야기는 잠시 뒤에. 여러분들 adiós.